이천이십 년 시월 마지막 주 오늘은 지난 한 주간 호주에서 가장 이슈가 됐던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KL 시드니입니다. 한 주간 이슈가 된 소식은 빅토리아주 코로나 안정화 소식과 뉴사우스웨일스주 제한조치 완화 소식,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관련 소식과 호주 국경 봉쇄 완화 관련 소식입니다. 빅토리아주의 코로나 바이러스 추이가 계속해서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멜번 광역권의 하루 확진자 수는 십사 일 평균 사 점 육 명, 지방지역은 영 점 이 명까지 떨어졌습니다. 안정적인 숫자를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십일월 이일로 예정이 되었던 추가 완화 조치가 앞당겨져 시행이 가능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고 어제 이와 관련해서 발표가 있을 예정이었는데요. 멜번 북부 지역에 집중적으로 확진자 수가 나오고 있어서 빅토리아 주정부는 해당 발표를 며칠 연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일요일에 나온 일곱 명의 확진자 중에 여섯 명이 해당 지역 감염과 관련이 있는데요. 때문에 해당 지역에서 천여 건의 진단검사가 결과를 기다리고 있고 추가적인 진단검사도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를 두고 규제 완화 목표치인 십사 일 평균 확진자 수 다섯 명에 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규제 조치를 완화하지 않는 것에 대한 비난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뉴사우스 웨일스주의 경우 사흘 연속 지역 감염자가 나오지 않으며 다시 안정화가 되었는데요. 때문에 뉴사우스 웨일스 주정부는 추가적인 제한 조치 완화를 발표했습니다. 공공장소에서 모일 수 있는 모임 가능한 인원이 이십 명에서 삼십 명으로 늘어났고 식당 단체 예약이 가능한 인원도 열 명에서 삼십 명으로 늘었습니다. 성당, 교회 등 종교 행사에 참석 가능한 인원도 삼백 명까지 허용이 됩니다. 그동안 야외 시위의 경우 최대 이십 명에 이를 어길 시 천 불의 벌금을 부과하며 강력하게 제재했었는데요. 이 때문에 시위에 대한 경찰의 과잉 진압이 이슈화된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시위 참석 가능한 인원도 오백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다음은 코로나 백신 관련 소식입니다. 호주 정부와 공급 체결을 했었던 아스트라제네카와 옥스포드가 개발하는 백신은 전 세계에서 삼 단계 임상 실험을 진행 중인 십여 개의 백신 중 하나로 전 세계 백신 중에서 가장 유망하고 발전된 백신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해당 백신 임상실험은 지난 구월 육일 부작용이 발견이 되어 전 세계적으로 임상실험이 금지가 되었지만 영국에서 먼저 문제가 없다는 발표와 함께 다시 재개가 되었으며 이후 다른 나라에서도 임상실험이 재개됐었습니다.
하지만 브라질에서 진행 중인 백신 임상실험 참가자 팔천 명 중 사망자가 발생하며 안정성 여부 때문에 미국에서도 임상실험이 중단됐었는데요. 미국 식품의약국에서 전 세계 데이터를 다시 분석한 결과 임상실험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 다시 실험 재개를 승인하며 임상실험이 다시 시작될 예정입니다. 호주 국경이 조금씩 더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열린 전국 비상내각회의에서 기존 매주 육천 명가량 받았던 호주로 입국이 허용된 사람의 숫자를 퀸슬랜드에서 백사십 명, 서호주에서 백오십 명 등 약 이백구십 명 늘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호주 정부는 이처럼 입국 허용 인원을 조금씩 늘려 약 삼만 명가량으로 추산이 되는 해외에 발이 묶인 호주인들을 크리스마스 전까지 모두 호주에 입국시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서호주를 제외한 모든 주와 테리토리가 새로운 전국 경제 재개방에 합의를 하며 크리스마스 전까지 주경계 재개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얼마 전 뉴질랜드와 체결한 상호 여행 자유화 트래블 버블에 기존에 합의를 했었던 뉴사우스웨일스주와 엔티주, 에이씨티 외에 남호주주도 합류를 했습니다. 이로써 해당 주들은 뉴질랜드에서 오는 여행객들이 십사 일에 자가격리 없이 자유롭게 여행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트래블 버블이 시행된 후 혼선이 빚어지고 있는데요. 뉴질랜드에 입국한 여행객 중 약 구십 명이 트래블 조약을 맺지 않은 빅토리아주나 더블유에이주로 이동을 한 것입니다. 특히 멜번의 경우 다른 주에서 오는 여행객들에 대한 십사 일 자가격리 기준이 없어서 트래블 버블을 맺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뉴질랜드에서 온 사람이 자가격리 없이 빅토리아로 들어올 수 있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주총리는 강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하지만 연방 정부는 각 승객 명단을 주정부에 제공한 상태이고 각 주 경계에 대한 책임은 각 주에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해당 협정에 별 문제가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안정화돼가는 코로나 바이러스 소식과 함께 백신 임상실험이 계속되고 있고 호주 국경도 계속해서 열리기 시작했다는 반가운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지금같이 좋은 뉴스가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 호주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